이건 이제 금강구네요. 대추나무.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지압도 되는 거죠. 지압되면서 이제 건강해지는 거예요. 금강구. 이거는 옥돌도 있어요. 행운의 옥돌. 아, 이렇게, 야, 이거는 자연스러운 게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그, 이거 뭐 그렸겠어요? 이거 돌? 이거 자연석인데 진짜 이쁘다. 야, 진짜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이거는 마사지, 뿔, 물섭불 마사지. 와, 이건 뿔이네, 진짜 뿔. 와, 이걸로 이제 마사지 하는 거예요. 다 밀, 밀면서. 야, 이거는 곰방대네, 곰방대. 만 원. 와, 요 옛날에 저희 아버지께서 요런, 요런, 어, 금방대인가? 금방대라 하나? 여기다가 담배 까가지고 안에다 넣어서 피셨는데, 그게 좀 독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피셨던 때가 있으셨어요. 그거, 요거 보니까 생각나네요. 아, 여기는 양말 한 묶음에 오천 원 밖에 안 하네요. 오천 원. 이게 뭐, 어, 따뜻해 보이네. 이것도 오천 원. 두껍네요. 오천 원. 싸네. 벨트 오천 원.
천천히 보실게요.
면도기 삼천 원. 싸네.
동묘의 매력에 푹 빠져보십시오.
오천 원. 와, 이런 거, 이런 것, 어, 이런 것도 오천 원 밖에 안 하네.
품질 최고. 아우, 그럼요. 저희 다 브랜드 납품하는 제품입니다.
야, 되게 가볍네. 가볍고, 털이, 털 있고.
품질이 최고입니다. 최고. 깜짝 놀랄 가격.
와, 이것도 오천 원?
동묘에만 있어요. 아실 거예요.
와, 이런 건 뭐, 겨울, 겨울 나겠네, 겨울 나겠네.
동묘에만 있습니다. 예, 고르세요. 편하게.
이게 옷, 새 건데,
입어보시고 써보시고 다 하실 수 있어요.
새 건데 오천 원 밖에 안 하네요.
<laughs> 여기는 사이즈 있을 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사셔야 돼.
아, 그래요.
그럼요.
신발도 털 있고, 야, 야, 털이 있는데, 이게, 와, 이것도
속옷도 양말도 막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사셔야 되고 사이즈 있을 때 고르세요.
만 원밖에 안 하네.
신어보세요.
만 원이에요, 만 원.
동묘만 있습니다.
어, 따뜻하겠다.
최고의 품질이에요.
이것도 만 원이에요?
그건 부츠는 이만 원이요.
이만 원.
네, 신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야,
완전한 방화나요.
가볍네. 엄청 가벼.
완전한 방화나.
일단 가벼워서 좋네.
들어가셔서 보세요. 옷도 입어보시고.
엄청 싸네요.
자, 이쪽엔, 어, 이게 금빵입니까, 여기? 목걸이 뭐 금색으로 아주 그냥 일반 금빵보다도 더 멋있네. 와, 반지, 목걸이, 팔찌, 어, 엄청나게 많네. 야, 이 목걸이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이쁘죠? 이런 거. 반지도 그렇고, 와, 화려하네요, 화려해. 요거는 이제 음, 식품인데, 홍기간장 만 원. 이게 굉장히 싸네요. 빵도 천 원. 그렇게 먹거리도 있고요. 요런 거는 유통기간이 조금 남았는데, 그래서 좀 쌉니다. 요런, 이런 거 식품 저기도 있고, 유통기간이 조금 남은 거 싸게 팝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식품 없는 게 없네요. 뭐 칠면조 품도 있고, 이거는 이제 옷. 어, 이건 새 건데 만 이천 원 밖에 안 하네. 어, 만 이천 원. 요, 요거는, 요거는 뭐
요 구십오가 제일 작아요. 구십오.
어디 공장 옷인데 이거 새 거 같은데. 이거는 이제 청바지 오천 원. 어, 오천 원 밖에 안 하네. 요, 요런 것도 괜찮잖아요. 요런 거 자크 있고, 또 안에, 어, 이거 따뜻하겠다. 오천 원이면 뭐 거저네, 거저. 아, 이건 골동품이네, 다. 이거는 동전. 세계, 세계적으로 다 하나씩 모았네. 이런 장식품도 많고요. 이게 뭐, 이, 이 집은 골동품이 많은 것 같네. 이런 장식품도 이쁘네요. 이런 거. 아, 여기는 마사지, 뿔, 물소뿔, 마사지. 와, 이건 뿔이네, 진짜 뿔. 와. 이걸로 이제 마사지 하는 거예요. 다 밀, 밀면서. 요거, 요것도 마사지. 이건 나무로 만들었는데, 이게 무슨 나무인지는 써있지 않네요. 어, 굉장히 매끄럽네요, 이게. 요거는 이제 행운의 미니 동 조각이네, 동. 동으로 만든 거. 밑에도 보시면 이제 이런 거.
많고, 이건 이제 건강구네요. 대추나무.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지압도 되는 거죠. 지압되면서 이제 건강해지는 거예요. 건강구. 물소, 어, 뿔, 빛, 아, 빛을 또 물소 뿔로 또 만들었네요. 이거는. 옥돌도 있어요. 행운의 옥돌. 아, 이렇게. 야, 이거는 자연스러운 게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자, 이게 뭐 그렸겠어요? 이거 돌? 이거 자연석인데 진짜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사천 원이네, 사천 원. 이거 이억원 이천 원. 어, 이거 박이네요, 박. 조롱박, 열두 가지 도-, 조롱박. 아, 귀여워. 이런 것도, 어, 귀엽네, 되게. 조롱박. 어, 이런 거. 열쇠고리도 이런 거. 보리수 열매로 만들었네요. 아, 요거는 호두인데, 어, 그, 자연 그대로 그냥 했네요, 이거는. 이거는 자석, 팔찌. 자석이라 이제 건강에 좋은 거, 이런 거. 이런 건 이제 행운의 팔찌. 물고기 장인데요. 이 안에 보시면 물고기 있죠? 아, 너무 귀엽네. 야, 진짜 귀엽다. 요, 뭐, 이렇게 가지수 색깔대로, 색깔대로 이렇게 사다 놓으면 이쁘겠어요. 물고기가 안에서 헤엄치네. 아, 여기는 중고 책. 여기는 진짜 오래된 청계천 서점이네요. 청계천 서점. 청계천 서점. 이야, 진짜 여기는 오래된 것 같습니다. 딱 보기에도 중고 서적이 저 안에도 엄청나게 많네요. 아, 여기도 많고, 책이 뭐 우리나라 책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여기 엄청나게 많습니다. 책이 안쪽에도 그렇고 전집도 있네요. 전과 서점 이런 거. 박사님 아멘약 주세요. 이런 거 성경에 관한 이런 책, 만화도 있고, 정발장, 복사, 자, 갖가지 책이 많습니다. 사전도 있고요. 아, 여기는 식품이네. 유통기간 조금 남은 거. 굉장히 쌉니다. 젤리가 여섯 개에 천 원밖에 안 하네.
다른 데 가서 사보시오. 얼마나 비싸. 뼈 건강에 중요죠.
아, 이게 선글라스도 있네요. 선글라스 이쁘다. 아, 요건 새 거네요. 이것도 다 새 거네요. 어, 이쁘네. 오천 원밖에 안 하네요. 아, 여기는 오천 원, 여기는 만 원. 이쁜 선글라스. 아, 여기는 이제 뭐 공구서부터 쭉 이제 있네요. 카타 칼도 있고, 줄자도 있고, 가위, 뭐 여기 공구 연장 이렇게 쭉 있고요. 이거 다 새 겁니다. 여기도 이제 구제옷 안쪽에도 굉장히 많네요. 여기도 만 원, 오천 원, 이런 거 오천 원이네. 롱코트, 뭐 숏코트도 있고. 어, 여기도 만물상이네. 만물상. 여기도 만물상. 여기도 없는 게 없이 굉장히 많네요. 골동품 같은 것도 있고, 우표, 돈, 옛날 돈, 뭐 반지. 야, 이거는 곰방대네, 곰방대. 만 원? 와. 요 옛날에 저희 아버지께서 요런, 요런, 어, 곰방대인가? 곰방대라 하나? 여기다가 담배 까가지고 안에다 넣어서 피셨는데, 그게 좀 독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피셨던 때가 있으셨어요. 그거, 요거 보니까 생각나네요. 요거, 요거는 참 옛날 거다, 진짜 옛날 거. 야, 요거는, 요거는 값이 좀 나가겠네.
물은 막 흐물어져요. 빼면 막 빼면 위에 거 싹 쏟아진다고 조심해요.
아, 이게 오십만 원이네. 사장님, 꽃병이에요, 이거? 뭐예요? 아, 오십만 원. 아, 골동품이네. 이쪽에도, 이쪽에도 많습니다. 보지도 못한 것들도 많고, 이런 전화기, 이런 건 다이얼 전화기. 옛날에 있, 이런 건 집에 이런 거 있었어요. 하나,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버튼식, 버튼식 전화기도 있었고, 여기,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네요. 자, 여기는 이제 티비, 티비인데 이게 중고고요. 고쳐서 파시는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화면이. 이렇게 여기는 이제 뭐 핸드폰, 옛날 핸드폰인데 나올래나 모르겠네요. 굉장히 가지수가 굉장히 많네요, 종류가. 여기는 뭐 없는 거 없이 많고요.
그 희한하네, 그거. 음, 희한해. 어디서 파나, 그거?
<laughs>
야, 아, 너무 좋네.
아, 여기는 이제 자전거, 자전거도 이제 고쳐서 이제 파시네요. 전기 자전거도 있고, 뭐 택시 자전거, 뭐 이십, 이십사 단 자전거도 있고. 아, 여기 미싱, 미싱 고치셔서 파시는 것 같아요. 전동, 전동 미싱이네. 어, 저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어, 요긴하게 쓰겠네요. 그쵸? 어, 잘 되네. 자, 이렇게 오늘 이제 날씨도 추운데 불구하고 보니까 손님들도 많이 오셨고요. 평일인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